제군들이 악명 높은 마르콜로스는 이제 최후를 맞이할 것이다. 우리의 시대를 막을 수는 없다. 우리는 새로운 세계를 맞이할 것이다.
우리의 시대, 마르코를 이길 수 있습니까?
외계인보다 무섭게 생기긴 했어. 됐고, 건배! 나도 껴줄래?
걱정 마십시오. 제가 왔습니다.
이런 싸움에 내가 빠질 순 없지.
속전속결! 빨리 끝내지!
Metal Slug. Okay. Mission start. Flame shot.
Mission complete.
와, 이게 뭐야?
목표 발견. 도널드 모덴 이전 시작.
<laughs> 지원이 왔으니 난 먼저 간다.
케무트의 왕이 돌아오고 악몽이 전 세계를 뒤덮을 것이다.
도망가겠다고? 그렇게 둘 순 없지.
보물아, 보물아, 빨리 나와라.
왜 또 너야?
난 다시 돌아올 거야.
Mission start.
자, 오늘은 이렇게 옛날 게임인데 이게 아주 유명해서 한번 가져와 봤단 말이에요. 앞에 영상처럼 제가 이 캐릭터를 움직여서 미션을 하는 게임인데 이렇게 총을 한번 얻어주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오케이.
그러면 let's go! 이렇게 J랑 K를 눌러줘서 총을 알아서 쏴주는 모드로 일단은 설정을 했어요.
지원 요청! 지원 요청!
아하!
이거를 쏴야 돼. 뭐야. 궁극기 사용!
Bullet time이다!
오! 얘는 같은 동료인가봐요. 차종. 이런 식으로 동료도 구해주고 싸워주고. 기습이다! 이거 스폰인가봐요.
오, 이번에 보스인 것 같습니다. 중간 보스네요, 아까가? 아니, 어이구. 약점을 노려라. 헤비 머신건은 공격을 지속적으로 받는 적들의 약점에 노출되며 약점을 공격하면 더 큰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약점을 때려서 죽일 수 있는 건가 봐요. 일단 해봅시다. 나이스! 이런 식으로 일단은 한 게임은 끝내봤는데 그 다음 미션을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오! 네가 외근 나온 건 흔치 않은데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
오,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소령님, 무사하셨군요. 소령님이 번개구름 속으로 들어간 후 연락이 끊겨서 모두 초조하게 기다렸습니다.
그까짓 거 아무 문제 없다고. 근데 내가 여기 있는 걸 어떻게 알았지?
모덴군의 캠프에서 원인 불명의 낙뢰가 내려쳤고 때마침 인근에서 동일 현상이 발생한 장소는 이곳 케모트 지역뿐이었습니다.
오, 이렇게 말풍선도 고를 수 있는데 일단 벼락에 대해서 좀 궁금하니까 벼락에 대해서 좀 물어보도록 할게요.
낙뢰 사건의 원인을 알아내셨습니까?
번개를 소환한 사람을 내 눈으로 봤어. 바로 그놈이 모덴을 구해낸 거야.
혹시 친구일까요? 그럼 여기에 모덴군이 나타난 것도 설명이 되겠는데요.
모덴군이 곧 쫓아올 거야. 일단 피신을 하는 게 좋겠어.
알겠습니다. 그럼 저 광부 씨도 데려갈 수 있을까요? 제가 오는 길에 모덴군한테 쫓기는 걸 봤거든요.
어? 이 형씨 낯이 익은데? 큰 문제는 아니니 같이 데려가지.
이렇게 1-2까지 왔는데 메인 탐사 미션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Start! Mission complete!
이렇게 완벽하게 또 두 번째 미션을 클리어해주고 광부랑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익숙한 채굴 실력, 당신이 바로 그 도둑?
아하, 도둑이라니? 물건을 캐는 사람이 임자인 거 몰라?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입을 돌리지 말라고.
근데 이런 데서 정말 보물이 나오나?
아, 참 쓸데없는 말이 많네. 궁금하면 직접 파보던가.
땅. 오! 대박! 총 얻었어요, 총! 새로운 나이팅이라는 총을 얻었습니다. 총을 선택할 수 있나봐요. 장비 선택하고 다시 돌아가서 이 친구랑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와, rapid machine gun! 엄청나게 빠른 연사력으로 몰려있는 적들을 한 번에 쓸어버릴 수 있는 강력한 무기지.
까! 내 보물이!
하지만 이건 말이 안 되는데. 땅에서 무기를 파낼 수 있다니. 이 곡괭이 때문인가?
말이 되든 안 되든 그게 무슨 상관이야? 잔소리 그만하고 저리 꺼져! 보물 캐는 것 좀 그만 방해하고.
피오 중사님, 적군의 최신 정보가 중사님의 단말기에 공유되었습니다. 확인해 주십시오.
확인. 수고했어, 루미.
거기 장관님도 그만 쿵쾅거리고 단말기 좀 확인해 주십시오.
한번 달맹이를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루미 이 계집애는 귀가 왜 이렇게 밝아? 무슨 정보가 들어왔는데?
번개를 부른다는 게 혹시 스핑크스의 석상입니까?
맞아! 그거 찾았어?
네. 좌표 위치를 확인하니 여기랑 멀지 않습니다.
그럼 더 기다릴 게 뭐 있어? 가자! 나의 이 새로운 총을 그놈한테 테스트 해봐야겠어!
그럼 저 광부 씨는 어떡합니까? 저분을 데리고 스핑크스 괴물을 찾으러 가는 건 너무 위험합니다.
아, 저 형씨 또 땅 파고 앉아있네. 저 인간은 우리랑 별로 가고 싶지 않나 본데? 피오, 너는 여기서 광부 형씨를 돌보고 있어. 그리고 본부에 보고해서 지원도 좀 요청하고.
근데 저 혼자 남아도 정말 괜찮을까요?
내가 모두 처리하면 갈 테니 걱정하지 마. 그리고 이 사소한 것 스스로 처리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데, 물론 저는 대단하니까 1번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잘 싸울 수 있습니다만.
<laughs> 아, 이거 조금 피오가 좀 이상하게 쳐다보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광부 씨가 행동이 좀 특이해서 제가 잘 돌볼 수 있을지 걱정됩니다.
정 급하면 광부 형씨 그냥 기절시켜버려.
그럼 제가 남겠습니다. 마르코 소령님, 조심하십시오.
걱정 마. 난 이보다 더 심각한 상황도 여러 번 겪었다고.
피라미드의 스핑크스를 물리치러 가보자. 네, 포탄 중간 보스도 이렇게 쏴주고 포탄 피하고. 아하, 스핑크스 너는 내 상대가 되지 않아. 미션 컴플리트.
쓸모없는 것. 겨우 인간한테 지다니.
뭐야, 나 저 도망간다.
에? 누구야?
뭐야?
심은 이 행성의 지배자가 될 사람이다.
뭐야?
이 잠깐의 승리를 즐겨라.
어? 이 사람은 누구지? 일단 스핑크스 보스를 잡았습니다. 거의 최종 보스인 것 같아요. 일단은 아미르라는 한번 친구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일단 튜토리얼에서 메뉴를 한번 확인하라는데 메뉴 먼저 확인해볼게요, 그럼. 무기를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대요. 이거를 선택해서 업그레이드.
아하!
그럼 최대로 업그레이드 시켜주지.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이봐요, 형님.
왜 안 쏴?
왜 안 쏘냐고? 방금 그놈을? 그냥 환영일 뿐이잖소.
아빠, 진정하세요. 보아하니 외지에서 오신 분 같은데 케무트의 상황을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시끄러!
이 애한테 너무하네.
아, 참 형님, 할 말 있으면 좋게 좋게 하자고요. 먼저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정규군 소령 마르코 로시입니다. 혹시 제가 도와드릴 만한 일이 있습니까?
그딴 거 없어.
아빠, 또 어디 가시나요?
넌 먼저 돌아가 있어.
저도 같이 가면 안 돼요? 아빠, 집을 나온 지도 꽤 됐잖아요. 집에 안 가고 싶어요?
집 같은 건 없어. 엘리멘탈 스톤을 찾아서 그 악마를 없애기 전에는 우린 모두 집이 없는 거야.
아빠! 아빠.
뭔가 이 귀여운 애기가 조금 불쌍한 것 같기도. 한 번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꼬마야, 너무 슬퍼하지 마. 부녀간의 말다툼은 흔한 일이지.
아빠는 항상 이래요. 저도 이미 익숙해진걸요.
아, 네 아버지와 방금 그 환영은 원한 관계가 있니?
파라오 말인가요? 그놈은 우리 베스터 가문, 아니, 전 케무트 사람들의 원수예요.
파라오? 굉장히 오랜만에 듣는 이름인걸.
그놈은 고대 왕조의 마지막 파라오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4,000년 전에 활동하던 놈이죠.
4,000년?
4,000년?
그 녀석이 정상으로 보이진 않긴 했지만 4,000년이나 살았다는 건 엄청 놀라운 일이네.
그러니까요. 전설에 의하면 파라오는 어떤 금지된 힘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고 해요. 그리고 전쟁의 여신 베스터마저 파라오에 의해 피라미드에 갇혔다고 해요.
그래서 네 아버지가 그 뭐냐, 엘리...
엘리멘탈 스톤이요. 그것은 창세시대부터 존재했던 보물이에요. 모든 악령을 정화시킬 수 있다고 하죠.
아니, 훨씬 더 오래된 물건이잖아. 사막에서 바늘을 찾는 게 더 쉽겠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스톤의 행방에 관해선 몇 구절의 시가 전해지고 있어요.
창세의 빛은 사라지고 어둠의 힘은 긴 인고의 시간 끝에 각성을 시작했다.
오! 오!
라바스톤은 용암을 들끓게 하고 퓨어스톤은 어둠보다 짙고 썬더스톤은 사막의 계율자이며 그래비티스톤은 최후의 수호자이다.
아하, 이렇게 해서 4개의 스톤을 얻으면 되나봐요.
아하!
근데 이 뭔가 스톤 겨울왕국 2에서 많이 본 느낌인데? <laughs> 일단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랑 몇 구절의 시만으로 보물을 찾는다는 건 바늘보다 더 찾기 어려운 거야. 아버지가 정말 집념이 강하신 것 같구나.
그 시는 베스터님이 남긴 예언시예요. 어둠에 빠진 모든 케무트인들에게는 등대와도 같은 시라고요. 저도 아빠가 이렇게 동분서주하는 게 싫지만 베스터님의 말은 의심치 않아요.
정말 당돌한 꼬맹이구나. 뭐, 너의 믿음은 존중해주지. 다른 일이 없으면 어서 집으로 가. 나도 미션 수행하러 떠나야 해. 나중에.